자, 육십오 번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f의 영이 영인 삼 차 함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상수항이 영이라는 거는 바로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극한을 줬습니다. 우리 요런 극한 받으면은 바로 이렇게 되겠지. 어, 일단은 x가 a로 갈 테니까 분모가 영으로 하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f의 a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아, 에프에이는 얘가 일이겠구나. 자, 그 다음에 일 대신에 에프에이를 넣어주면 limit하고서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돼버리니까 얘는 f'a예요. 그러니까 f'a가 이제 삼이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어떤 곡선 요, 어떤 곡선이 아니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요 곡선 에프엑스에 a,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이 y절편이 사래. 그, 그러면 우리가 사실 기울기하고 지나가는 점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식을 바로 세워서 y절편이 사 해주시면 어, 우리가 a를 바로 찾을 수 있겠네. 자, 그러면 f prime, 어, y 마이너스 어, a, 일을 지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일은 기울기가 삼이었고요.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된 거지. y절편 사라고 그랬으니까 x에다가 영 넣어주면 사 나와야 되겠죠. 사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삼 곱하기 마이너스 a 이렇게 됐겠네. 그러면 삼은 마이너스 삼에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식이 이렇게 정리됩니다. f의 마이너스 일은 일인 거고요. f'의 마이너스 일은 이제 삼인 거고요. 음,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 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더하기 어, bx 제곱 더하기 씨엑스 상수항 영이니까 는 영, 아, 더하기 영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일단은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일 더하기 b 마이너스 c. 어, 근데 너가 일이라고 했으니 b 마이너스 c는 이라고 정리가 될 거고요. f prime x를 해주시면 삼 엑스의 제곱에 더하기 이 비엑스에다가 더하기 c 이렇게 돼 있을 테니까 여기 f'에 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은 삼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c가 얘가 삼이겠죠. 이렇게 지워져서 c하고 이비하고 같아요. 이렇게 됐겠네. 자, 그러면은 우리 c를 가져다 저기다 집어넣으면 끝나겠죠. b 마이너스 이 비는 이니까 어, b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 거고 자동으로 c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겠네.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결정이 됐습니다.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그랬어요. 자, f의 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정답은 마오. 이렇게 됐겠네요. 그래서 오 번이 정답.